안녕하세요, 친구들. 혜언튜브의 혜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제가 키우는 햄스터한테 이 mealworm 두 마리를 한번 줘볼 거예요. 지금부터 고고싱! 먼저 이쪽을 보시면 햄스터 두 마리가 있습니다. 먼저 한 마리한테 mealworm 한 마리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있어. 어, 먹습니다가 아닌, <laughs> 어, 먹습니다. 와우, 잘 먹는데요. <laughs> 같이 튕기고 있습니다. 오. <laughs> 이제 너 mealworm 먹어. 오. <laughs> 또 mealworm을 먹고 있습니다. 쟤는 계속 mealworm을 휘날리는 것 같지만 <laughs> 신나게 쳇바퀴를 돌면서 못 알아보고 있습니다. 아마 그럴걸요? 이리 와봐. 아, 안아? 일단 가만히 지켜봅시다. 일주일이 지났는데 핸들링해도 괜찮다는 게 저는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. 아까 동영상 안 찍을 때는 약간 왔었는데 지금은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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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이리 와봐. 어, 어. 뭘 찾죠? 혹시 나가려는 건 아니겠죠? 아, 귀여워요. 어. 이것 보세요. 어, 혼자서 잘 올라, 잘 올라갑니다. Wow, very good. 얘는 혼자서 아무것도 지겨웠는지. <laughs> 둘 다 너무나 귀엽네요. 이제 이걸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갈이에요. 이갈이. 후, 이갈이 바나나 맛. 음, 이갈이. 후후. 바나나 맛 이갈이. 후. 이제 이거 넣고 음, 어, 저, 음, 어제 새로 이, 이거 베딩을 어, 다 정리하고 저, 다 정리했어요. 그, 그래가지고, 어, 이렇게 냄새가 나가지고 플립도 뿌려주고, 플립이랄까? 어, 어, 약간 그것도 뿌려주고 그랬는데, 이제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이 됐나봐요. <laughs> 저랑 친해진 건, 저랑 약간 친해진 건 젤, 젤리랑 좀 친해졌는데. <laughs> 자, 그러면 이따 쿠키 영상 있으니까 음, 잘 봐주시고요. 아빠, 끊어요, 끊어. 그러면 안녕. 쿠키 영상 좀 이따 봐요. 안녕하세요, 친구들. 쿠키, 쿠키 영상의 혜연입니다. 이건 뭐냐고요? 이거는 제, 제가 만든 텐트입니다. 여기 실내를 보시면 되게 아늑하거든요. 여기에 들어가서, 자, 들어가서 티비도 깍 까르르 까르르 하하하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잠도 이렇게 잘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여기 한번 봐보세요. 따라따따따 따라따따따 되게 아늑하죠? 저의 캠핑 의자로 만든 텐트예요. 여기에는 바닥에는 이불이 깔려져 있고요. 여기는 슈퍼베개가 깔려져 있습니다. 여기에는 엄마가 가지고 온 이불이 위에 깔려져 있습니다. 그러면 저의 트리도 한번 보시죠. 트리. 트리는, 트리는 이렇게 불빛이 나옵니다. 어두운 것, 어두운 곳 가서 한번 불빛을 알아볼까요? 여기 와보세요. 이렇게 여기가 어두운 곳이잖아요. 여기가 어두운 곳이잖아요. 여기에서 불빛을 와우! 와우! 이렇게 불빛이 나옵니다. 그러면 집 구경도 했으니 이제 안녕 친구들.